네, 안녕하세요. 느낌영어 제미쌤입니다. 오늘은 111과, 네, 111과 보이시죠? <laughs> 네, 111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listen to, look at 이렇게 나왔죠. 이 바로 전과인 110과에서는 형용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온 거를 공부해봤어요. 그래서 형용사 앞에는 반드시 비동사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오늘은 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오는 겁니다. 이걸 동사구라고 표현하거든요, 문법에서. 어쨌든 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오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나온 게 이제 ask somebody for something인데, 그럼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요청하다 이런 뜻이죠. Don't ask me for money. <laughs> 나한테 돈 달라고 하지 마 이런 얘기네요. Don't ask me. 나한테 요청하지 마 for money. 돈을 위해서 요청하지 마. 그러니까 돈 달라고 하지 마 이런 얘기죠. I don't have any. 하나도 없어 이런 얘기예요. This house doesn't belong to me. Belong to somebody가 누구누구에게 속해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this house doesn't belong to me 이렇게 하면 이 집은 나한테 속해 있지 않아. 내 게 아니란 뜻이죠. 여기도 옆에 나오는데 it's not mine 이런 뜻이죠. This house is not mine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I can't find my phone. 찾을 수가 없어. What happened to it? 무엇이 happened? 일어났느냐? 그죠? To it. 그것에게 이런 얘기죠. 내 폰에게. 그 다음에 listen to this music. It's great. 이 음악 들어봐 이런 얘기죠. Did you talk to Matt about the problem? 이렇게 얘기했는데 Did you talk to Matt? Matt하고 얘기했어 이런 얘기죠. With Matt 하면 되느냐? 될까요? 됩니다. Did you talk with Matt? 약간 뉘앙스가 다르긴 한데 가능합니다. Did you talk with Matt about the problem? 이것도 돼요. 근데 to는 이제 향하는 거기 때문에 걔하고 얘기해봤어. 걔하고라기보다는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걔를 하고 얘기했냐 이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이제 느낌을 설명하기가 어려운데. 어쨌든 I would like to speak to the manager, please. 뭔가 이제 그 가게에서 불만이 있을 때 I would like to speak to the manager, please 이러면 이제 직원들이 긴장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 섹션의 중간까지 정도 했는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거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보세요. Belong to, happen to, listen to, talk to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동사 다음에 전치사를 썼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 이 동사가 완전한 동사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 뒤에 가면 look at도 나오는데 보세요. Listen 다음엔 to를 씁니다. 항상.
그 얘기 뭐냐면 listen이 사실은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listen을 명령문으로 할 때 listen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정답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 listen은 완전한 동사거든요. 목적어를 굳이 쓰지 않고 단독으로 쓸 수 있는 동사예요. 그래서 listen 다음에 뭔가 뭘 듣는다고 하려면 to something, 이게 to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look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look도 완전한 동사예요. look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look 다음에 나를 보라고 하려면 look at me 이렇게 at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이게 좀 이해가 안 되시면. 자, listen 말고 hear가 있죠. hear. Hear도 듣다잖아요. 근데 hear는 완전한 동사가 아니에요. Hear는 반드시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너 저거 들려? 할 때 do you hear that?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Do you hear to that? 뭐 do you hear with that? 이렇게 전치사를 안 쓰죠. 왜냐하면 hear는 반드시 목적어를 가져야 되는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hear는 단독으로 쓸 수 없다는 거죠. look이 있는데 see 있잖아요. see. see도 보다는 뜻일 때는 반드시 목적어가 필요해요. 보다는 뜻이 아니고 뭐 알다 이런 뜻일 때는 목적어가 필요 없지만 어쨌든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전치사를 쓴다는 건 그 앞에 있는 명사가 사실은, 아, 동사가 사실은 목적어가 필요 없는 완전한 동사이기 때문에 그 speak라는 거 완전한 동사, 물론 speak는 목적어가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speak English 할 때는 목적어가 필요하죠. 하지만 이야기하다 할 때 speak는 목적어가 필요가 없는 동사예요. 그래서 누구랑 이야기하다고 할 때는 to somebody 이렇게 하는 거예요. talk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talk은 목적어가 필요 없는 완전한 동사예요. talk. 그래서 talk to somebody, talk with somebody 이렇게 하는 거예요. Say 보세요. Say. Say도 목적어가 필요해요. Say something이죠. 그래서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say 다음에 전치사가 필요 없어요. He said to me. 이거 안 돼요. 아, 되나? 아, 그건 되는 건, 그건 되죠. 왜냐면 누구에게 이야기할 때, 하다고 할 때는 to를 써요. 하지만 내용을 얘기할 때 he said nothing. 이게 내용을 얘기할 때 목적어가 필요한 거예요. Say가. 예, 이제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 장황해졌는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when Pat is at work, a friend of hers takes care of her children. 돌봐준다는 거죠. Take care of something. Don't lose this book. 잊어버리지 마. 잃어버리지 마. Take care of it. 이건 돌봐줘라? 이런 얘기라기보다는 잘 간수해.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help. 이 for를 썼죠. 이거는 이제 앞에서 본 거기 때문에 넘어가고. He never thinks about other people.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다. 이건 배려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단순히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Nick is thinking of buying a new car. 이것도 전과에 나온 건데 Nick is thinking about buying a new car. 이거 같은 거죠.
Wait for me. I'm almost ready. 나 거의 준비 다 됐어. 이런 얘기고. 자, look at이 나왔죠? Look은 완전 동사입니다. 봐, look 이렇게. 근데 뒤에 무엇을 봐 하려면은 전치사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at something 이렇게. 그걸 딱 찍는 거죠. At something. 그래서 he's looking at his watch. He's looking at his watch. At이죠. At his watch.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look at these flowers. 이 flowers 좀 봐. They are beautiful. 굉장히 아름다워 이런 얘기인데 보세요. 자, 우리가 또 하나 제가 짚어드려야 되는 게 뭐냐면 look at, listen to. 이게 우리가 하도 많이 이걸 보다 보니까 이 두 개가 붙은 건 줄 아는 오해가 있어요. Look at, listen to 이런 동사구가 두 개가 동사랑 전치사가 붙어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이에 뭔가 비집고 들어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Look at this paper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봐요. Look at this paper. 근데 잘 봐 이렇게 하려면 look carefully at this pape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가까이서 봐 그러면 look closely at this paper 이렇게 할 수 있어요. Look과 at 사이에는 뭔가 비집고 들어갈 수가 있다. 부사 같은 게. Listen도 마찬가지입니다. Listen carefully to this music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붙어 있다는 오해를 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아, why are you looking at me like that? 너 왜 그딴 식으로 날 쳐다봐? 이런 거죠. Like that. 그런 식으로 이런 얘기죠. 아, he lost her key. She's looking for it. 여기서 for를 썼죠. 자, look 다음에 at이 나오면 그걸 딱 찍어서 보는 거기 때문에 그걸 본다는 거고, look 다음에 for가 나오면 look for something 그러면 그걸 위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찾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이때 look의 뜻이 달라지는 건 아니에요. 이건 똑같은 look이에요. 하지만 뒤에 전치사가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전체 의미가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Look after something. 보긴 보는데 누구 뒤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 돌봐주는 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look after somebody 그러면 누구누구를 돌봐주다 이런 뜻이죠. I'm looking for Sarah. Have you seen her? 걔 봤어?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자, call, email, text 이런 게 나왔는데, 자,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자, call도 완전 동사가 아니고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입니다. Call somebody예요. 그 다음에 email somebody, text somebody예요. 자, 이거를 제대로 모르면 자꾸 call 다음에 to를 붙여요. I called to him. 그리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럼 틀리는 거예요. I called him이에요. I called him. 난 걔한테 전화했어. I called him. I called to him이 아닙니다. 이걸 아는 게 좀 필요하죠. I have to call my parents tonight. 그쵸? Call 다음에 바로 my parents가 나왔죠. Should I text you or email you? 이게 텍스트가 동사입니다. 여기서는 문자를 보내다. 예. 누구누구에게 문자를 보내다는 뜻이죠. 그래서 text you 중간에 전치사가 필요 없는 거예요. 이메일도 마찬가지고.
Depend가 나오네요. Depend. Do you like eating in restaurants? 그랬더니 sometimes, 뭐 가끔은. It depends on the restaurant. 레스토랑에 달려있지. 그 레스토랑이 어떤 레스토랑인지에 달려있지. 이런 얘기죠. It depends on the restaurant. 이 depend on something이라는 거 굉장히 좋은 표현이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제가 아까 뭐 적어놓은 걸로 안 한 게 하나 있네요. 죄송합니다. 잠깐 위로 올라갈게요. Belong to something 이거 있잖아요. Belong to somewhere 이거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 근데 이런 거가 가능해요. 어떤 영화에서 아주 그 주인공과 그 다음에 악당 캐릭터가 맞붙었어요. 어떤 공간에서. 근데 여기가 어떤 조직이야. 근데 이 주인공이 나쁜 악당한테 You don't belong here. 이렇게 넌 여기 속해 있지 않아. 그러면 내가 너를 없애버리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때 you don't belong here 할 때는 to를 안 썼죠. 왜냐? Here가 부사기 때문에 to가 필요 없는 거죠. 그렇죠? To가 필요한 경우는 뒤에 명사나 명사 구가 나오는 경우에 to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you don't belong here 이러면 넌 여기 속해 있지 않아. 넌 여기에 낄 때가 너가 여기 낄 자리가 아니야. 뭐 이런 거죠. 너는 여기 이 조직에 있으면 안 돼 이런 얘기죠. You don't belong here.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좀 다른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와서 Do you want to come out without us? 이게 뭐 뜻인가요? 나가기를 원해? 우리 with us군요. 우리랑 함께. Do you want to, 왜 go out을 안 쓰고 왜 come out 썼죠? Do you want to come out with us? 우리가 지금 나가는데 너 우리랑 같이 갈래? 이런 뜻인 거죠. 예. 우리가 지금 외출하려고 합니다. 그때 너 우리랑 같이 나갈래? 이럴 때 come을 쓰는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에 써야 되니까. Do you want to come with us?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 따라갈래? 이런 얘기예요. 그랬더니 B가 It depends on where you're going. 너희들이 어디 가는지에 달려있지. 이런 얘기니까 어디 가는지에 따라서 결정하겠다는 거죠. It depends on where you're going. 그러니까 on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는 거죠. 이건 왜 그럴까요? 왜 이때는 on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될까요? It depends where you're going. 이것도 되고 It depends on where you're going. 이래도 되는데 왜 그럴까요? 자, 2초 드리겠습니다. 1초, 2초. 정답은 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where you are going 이게 on이 없이 그냥 붙어도 이 문장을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어요. It depends where you're going. 그러면 이 문장 전체의 의미를 이해하는데 무리가 없죠. 너희들이 어디 가는지에 달려있지 이런 얘기니까. 근데 on을 써도 괜찮다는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좋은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산이 있어요. 그 꼭대기에 슈퍼마켓이 하나 있어요. 있을 수 있죠. 근데 이제 내가 산 꼭대기 올라가서 그 슈퍼마켓 주인, 슈퍼마켓에서 뭘 하나 사 먹으면서 주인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여기 장사 잘 돼요? 근데 주인이 아, 뭐 그때그때 달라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할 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그때그때 달라요. Sometimes good, sometimes bad. 뭐 그렇게 되죠. 근데 이걸 딱 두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Well, it depends. 이렇게. Well, 그게 뭐 이제 추임새죠. Well, it depends. 그러면 그냥 그때그때 다르다. 그런 뜻이에요. 뭐에 따라 다를까요? 날씨에 따라 다르고, 뭐 기후에 따라 다르고, 기후나 날씨나, 예, 날씨에 따라 다르겠죠. 또는 뭐 어떤 날에는 사람들이 또 많이 올라오겠죠, 산에. 그러니까 그냥 그런 때에는 장사가 잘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장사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it depends. 그러면 그때그때 다르다 이런 뜻이에요. 참고로 알아두세요. 아주 유용한 표현입니다. 네. 아이고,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느낌영어 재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